와따, 좋다. 안녕하십니까, 제이피입니다. 제이피가 오늘은 방배동에 있는 신축 아파트를 소개해드리러 왔고요. 이 고급진 대문부터 느낌이 좀 오시나요? 오늘 제가 여기에 직접 발품을 팔고 촬영을 나온 이유가 있습니다. 혜택, 프로모션을 소개해드리러 왔고요. 최대 삼십오 퍼센트에 해당되는 할인, 어, 분양의 소식이 있습니다. 여기 안에는 여러 가지 혜택들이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문의 주셔서 이 찬스 꼭 잡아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방배 파세지아타는 방배역에서 도보로 오 분 거리로 편안하게 접하실 수 있는 거리가 되겠고요. 고급진 외벽의 느낌이 느껴지시죠? 방배동을 한번 거주를 하면 이사를 잘 가지 않는 그런 전통적인 부촌 동네입니다. 뒤편에 보시는 이 단지가 되겠고요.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칠 층 스물일곱 개 세대가 공급이 됩니다. 타입은 복잡하지 않아요. 사십이 평형과 오십삼 평형 그리고 펜트하우스 상층부에 있는 요 정도 타입으로 구성이 되고요. 이 방배동 같은 경우는 작은 평수보다는 조금 넓은 평수를 좀 선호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나온 신축 아파트 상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영에서 건설을 진행을 했기 때문에 이 고급 브랜드에 대한 그 브랜드 인지도가 좀 높잖아요. 최근에 여러 곳곳에 이런 고급 주택을 시행한 이력도 있기 때문에 어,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첫 번째 제가 어필해드리고 싶은 부분이 이 주차 시설입니다. 이쪽으로 출입을 하실 수 있고요. 출입구에서 바리게이트가 있습니다. 그러면 세대당 이 점 오 대를 자주식으로 편리하게 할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경비실을 통해서 보안 시스템을 갖추고 있고요. 출입은 여기 바리게이트 통해서 통제를 받게 됩니다. 와, 이렇게 자주식으로 넓게 하실 수 있는 주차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에서 세대로 들어가실 때 이 보안 시스템을 맞이하실 텐데요. 어, 제가 보기에 여자분들이 좀 좋아할 것 같습니다. 얼굴이 좀 뽀샤시하게 나오네요. 어, 이쁘게 보일 수 있는, 어, 센스 있는 보안 시스템. 지하 일 층과 그리고 한 개 층 더 내려오시면 지하 이 층에 전기 주차 시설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주차 시설까지 보셨고요. 이 고급진 문을 한번 통과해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외부에서 인터폰 시스템을 통해서 방문하실 때 체크하실 수 있고요. 와, 문이 묵직하네요. 단지 내에 일단 들어오시면 조경시설도 잘 갖춰져 있어요. 아, 이 봄의 내음, 이쁜 꽃들과 푸른 나무들 보면서 눈을 좀 행복하게 해줄 수 있고요. 혹시라도 일 층 세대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프라이버시가 얼마나 잘 감춰지는지를 밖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이 안에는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이 밖에서 차단 효과가 좋기 때문에 실내에서는 밖이 잘 보이지만 밖에서는 안에가 잘 안 보인다는 점. 단지 중앙으로 오시면은 무인 택배함을 이용하실 수 있고요. 건물은 크게 일, 이 호 라인과 삼, 사 호 라인 나눠져 있고요. 일, 이 호 라인이 사십이 평형, 삼, 사 호 라인이 오십삼 평형으로 예, 돼 있습니다. 이쪽이 큰 평수고요. 상대적으로 이쪽이 조금 작은 평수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물에는 입주민들을 위한 게스트하우스의 커뮤니티 시설도 갖추고 있고요. 뒤편에도 조경 시설을 갖추고 있어서 산책을 가볍게 할 수 있는 그런 녹지 공간까지도 갖추고 있습니다. 공용 공간이 상당히 넓게 빠져 있죠. 자, 이제는 오늘의 신축 프로모션이 담겨 있는 매물로 가보겠습니다. 세대에 들어가실 때는 얼굴 인식까지도 갖추는 보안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대문에서 한번 두 번째로 들어오셨을 때 세대 현관문에서도 보안을 체크하시고 들어올 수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내부 호실이 되겠습니다. 오십삼 평형이고요. 룸 네 개와 욕실 세 개 구조로 좀 더 많은 구성원들이 넓게 쓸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제가 서두에 소개드렸던 이 삼십오 퍼센트에 해당되는 분양 할인 찬스에 여러 가지 프로모션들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거실이 상당히 이쁘게 빠져 있죠. 창호는 지금 우면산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남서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바닥에 채광을 보실 수 있죠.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한 개가 있는데요. 왜 한 개일까요? 주방 쪽을 또 어, 커버를 해줄 시스템 에어컨이 이쪽에 있어서 좀 냉난방의 효율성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바닥에는 포세린 타입으로 좀 고급지게 이용하실 수 있는 구조가 되겠고요. 주방 쪽을 보시면 이렇게 큰 식탁이 있습니다. 그래도 공간 확보가 충분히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큰 식탁을 어, 구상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와, 이 아일랜드 식탁 진짜 큽니다. 예, 두 팔을 뻗어도 어림도 없을 정도로 와이드하고요. 이 세라믹 타일로 고급진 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성 거 삼 구 인덕션과 팔맥 후드가 거실 딱 중앙에 잡아주고 있고요. 식기세척기, 나의 설거지에 대한 노동을 덜어줄 식기세척기와 싱크볼, 주방 티비까지 한쪽 면에 갖추고 있고요. 이 수납이 상당히 특화되어 있어요. 단계별로 보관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아쉽게도 냉장고는 <laughs> 디피입니다. 예, 요거는 이제 빌트인으로 취향에 맞는 걸 가지고 들어오시면 되고요. 오븐도 설치되어 있고요. 요게 좀 별미네. 이 수납 공간이 단순하게 물건만 보관하는 게 아니라 여기는 이렇게 히든으로 가리실 수 있습니다. 나만의 홈바처럼 이용하실 수 있고요. 수납이 또 있다. 와, 진짜 많네요. 수납이 특화되어 있는 게 확실하고요. 지금 보신 점 중에서 특별하다는 걸 느끼셨나요? 바로 일반 아파트와는 다르게 이 옵션들이 무료로 예, 가져가실 수 있다는 점. 냉장고만 이제 가져오시면 될 것 같고요. 설마 이거 또 수납인가? 와, 같이 한번 보실까요? 여기는 히든 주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들어 이 고급 주택의 트렌드 중에 하나가 이런 가스레인지 시설을 별도로 좀 둬서 조리를 하실 수 있고요. 창호로 환기도 시킬 수 있습니다. 안쪽에는 세탁실로 이용 가능한 다용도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창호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이 정말 넓네요. 주방에서 가까운 곳에 팬트리 공간이 안쪽에도 넓어요. 이쪽에까지 보셔야 됩니다. 여러 가지 물품들을 보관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가 총 방이 네 개이기 때문에 이제 시작에 불과하니까는 부지런히 따라오셔야 됩니다. 거실 주방에서 가까운 첫 번째 룸이 되겠고요. 여기는 어, 인테리어는 좀 서재 느낌으로 이렇게 구성이 갖춰져 있습니다. 사용도에 따라서 자녀방으로 쓰셔도 되고 서재, 그리고 취미룸도 가능할 것 같고요. 특징이 빌트인으로 안쪽에 붙박이장을 갖추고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창호와 시스템 에어컨은 당연히 갖추고 있고요. 간접 무드 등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호실이 되겠습니다. 오, 여기는 아늑한 메인 룸 공간이 되겠고요. 자연 친화적인 느낌을 보여주는 이 원목 바닥으로 되어 있습니다. 침대를 충분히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되어 있고요. 발코니도 엄청 넓습니다. 화분 같은 걸 두시고 가꾸실 수도 있고요. 안쪽에는 실외기와 피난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천장에는 송풍 기능을 갖춘 전동식 건조대와 수전까지. 자, 안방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욕실 공간인데요. 이 파세지아타는 욕실 공간이 고급지게 잘 빠졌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호텔식 카운터형 세면대로 이용하실 수 있고요. 양변기 공간이 이쪽에 있고, 와, 욕조. 일단은 독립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 구분이 돼 있는데, 여기 안에 들어오시면 아메리칸 스탠다드의 고급 욕조 시설도 갖추고 있어요. 이렇게 또 와인 한잔 하면서 목욕도 하고 샤워도 바로 할 수 있게끔 갖춘 넓은 욕실이 되겠습니다. 중간에 이런 수납 공간도 잘 갖춰져 있고요. 제가 그쪽으로 가야 됩니다. 네, 이 공간, 수납 공간 혹시 드레스룸 찾으셨나요? 이렇게 넓게 갖추고 있습니다. 이 거실과 주방이 엘디케이 구조이기 때문에 좀 활용도를 상당히 높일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되겠죠. 거실 쪽에 있는 공용 욕실 공간, 카운터형 세면대와 거울, 그리고 안쪽에는 양변기, 가장 안쪽에는 샤워 부스 공간까지 갖추고 있고요. 어, 이 느낌이 약간 자연 친화적인 그런 원목 느낌의 타일로 갖춰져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갖추고 있고요. 이쪽이 이제 현관, 내 집에 들어왔을 때 가장 먼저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되겠고요. 이 팬트리 공간은 이미 골프백이 와, 나와 있네요. 수납 공간이 이렇게 한쪽 면 전체로 갖춰져 있습니다.
이제 방 두 개 남았어요. 와, 진짜 크다. 이곳 룸은 뭐 자녀가 쓰시기에도 좋고 뭐 이렇게 악기가 준비되어 있는데 취미 룸으로도 갖추실 수 있고요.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과 창호까지 갖춘 그런 룸이고요. 바닥은 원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룸. 여기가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사이즈가. 그래서 이쪽 남서향의 창호를 갖추고 있어서 채광이 우수한 거 바로 보실 수 있고요. 일단은 이 집은 룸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있기 때문에 냉난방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겠고요. 와, 여기는 약간 sub main room 같은 느낌이네요. 안쪽에 욕실이 있어요. 양변기와 세면대, 거울 수납장과 샤워 부스인데 해바라기 수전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 일반적인 욕실 구조의 시설을 다 갖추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어, 오십삼 평형 랜선 임장을 마쳤습니다. 금액은 이십삼억에서 이십구억대. 아, 좋은 금액에 만나실 수 있는 찬스고요. 방배동에서 방배역 역세권에 이런 신축 아파트를, 그리고 특히나 선호도가 높은 대형 평수 아파트 이 가격에 만나실 수 있는 건 절호의 찬스입니다. 빠르게 연락 주셔서 내 집 마련에 대한 찬스 잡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문의사항 있으면 제이피에게 연락 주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